자, 우리 간만에 예수는 그리스도 두 번째 페이지. 예수는 그리스도 사탄을 이기셨네. 내 죄의 문제 해결하신 주 예수는 그리스도 날 사랑하시네. 생명의 주님을 떠났던 문제 날 위해 해결하신 예수는 그리스도 날 사랑한다고 날 좋아한다고 죽어주신 주 참 평안 예수님 내 영혼 속에 함께 하시네. 예수는 그리스도 천국 문을 여셨네. 내 죄의 문제 해결하신 주 예수는 그리스도 날 사랑하시네. 영원한 생명 부활의 축복 참 생명 참 성전 예수는 그리스도 날 사랑한다고 날 좋아한다고 죽어주신 주 참 평안 예수님 내 영혼 속에 함께 하시네. 삼 절 예수는 그리스도 천국 문을 여셨네.
내 죄의 문제 해결하신 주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를 사랑하시네. 영원한 생명 부활의 축복 참 생명 참 성전 예수는 그리스도 날 사랑한다고 날 좋아한다고 죽어주신 주 참 평안 예수님 내 영혼 속에 함께 하신네. 할렐루야. 우리 맨 마지막에 있는 거, 나의 생명 되신 주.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시간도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주님께 온전히 중심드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모든 부분들 치료하시고 오직 그리스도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처음 오신 우리 성도님, 성령이 어디에 계십니까?
예. 제 마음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예.
우리 성도님은 성령이 어디에 계실까요?
네. 제 마음이요.
할렐루야. <laughs> 영접하셨어요? 우리 저번에서 성도님 영접 받으셨죠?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잘 되셨어. 오늘 특별하게 기도를 받는 날이에요. 우리 성도님 마음속에 마귀의 대가리 박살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실 때 창조주의 영, 거룩한 영, 성령이 내 마음속에 영혼 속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때 죄사함 받습니다. 정확한 창조주의 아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천국 백성 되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마귀의 대가리 박살내시고 죄 문제 해결하시고 창조주 떠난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오니 함께 하시며 말씀 충만하게 하시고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기도 따라 하셔요. 예수님, 제 마음속에 거룩한 영으로 찾아와 주옵소서. 고백한 대로 주의 성령이 제 마음속에 함께 하신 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마음속에 심령 속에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잊지 마세요. 축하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선택하셨네. 자, 여러분 메시지 펼쳐보세요. 오늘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누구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할렐루야. 빌립보서 이 장 이 절로 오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성경 구절 읽겠어요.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멘. 자, 세계 열방복음화 운동은 그리스도의 언약적인 소원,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뜻을 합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마음을 품어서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돼요. 생명 살리는 마음, 전도하는 마음, 선교하는 마음, 제자 세우는 마음, 예배 드리는 마음, 교회 세우는 마음, 그런 마음을 품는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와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자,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아멘.
이때 낮게 여기다, 이거는 높여서 여긴다 이런 뜻이에요.
아멘.
무슨 일을 하든지 다툴 이유가 없어요. 각자에게 주신 절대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언약적인 확신 속에서 기다리면서 다른 사람들 놓고 기도, 도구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순전하게 섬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섬기다 보면 주님이 일하시겠죠. 섬기다 보면 주님이 나타내시겠죠.
아멘.
섬기다 보면 주님께서 계시하시겠죠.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섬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람들을 높이시고 존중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 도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그 다음에 사 절 같이 읽어요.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아멘.
자, 각 사람이 전인적으로 영과 혼과 육신, 전인적으로 삶적으로 그리스도화가 되게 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전인적인 그리스도의 응답을 누리는 농도의 깊이가 천차만별이에요. 사람, 사람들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방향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섬겨야 되겠죠.
아멘.
예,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전달하면서 그 사람들 놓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예, 성질 내봤자 되는 게 아니야. 그죠?
아멘.
예. 섬기는 마음 오늘 이렇게 아멘 소리가 좋아. <laughs> 어, 어, 아멘맨들이 많이 계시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슈아의 마음, 이 예슈아라고 하는 거는요, 예수님은 중국식 표현이고 예슈아는 히브리 원어적인 표현이에요. 아시겠어요?
예.
자, 예수님의 원래 이름이 뭐라고요?
예슈아.
예슈아. 자, 예수님의 원래 이름이 뭐라고요?
예슈아.
예슈아. 자, 이름도 예쁘시죠? 예슈아. 자, 예슈아의 마음을 주시는 것이고 그 마음으로 세워가는 거예요. 모두 다가 우리 복음서대로 사도행전대로 서신, 서신서대로 귀하게 쓰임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계속 진리의 말씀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진리의 말씀을 기도하면서 뿌리다 보면 주님께서 은사를 베푸시고 주님께서 세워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인내의 시간표를 가져야 될 이유가 있겠어요. 자, 끊임없는 확립과 도고가 위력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기도 하겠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 적은 사람들 많이 계시죠? 많이 계시죠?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을 놓고 기도해 주시라고요. 믿음 주시라고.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라고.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라고. 언약적인 그림을 그리게 해달라고 기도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말씀 뿌리면 주님께서 어느 날 흐레마 가슴속에 마음속에 영혼 속에 강력한 말씀을 각인시켜 주시겠죠.
아멘.
어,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마지막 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로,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자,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 이 마음을 우리 안에 품어라 이거예요. 사랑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그들을 놓고 축복하면서 도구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뿌리면서 사역하면서 섬기면서 세우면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 말씀을 받은 사람은 주님의 사역자예요. 할렐루야.
아멘.
부족해도 괜찮아요. 연약해도 괜찮아요. 그것이 성취될 언약의 기준이 아니에요. 언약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수준과 상관없이 주님께서 이를 이루실 거예요. 물론 언약을 체험하고 누리면 나도 참된 만족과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으니까 그 안에서 더 깊은 열매를 얻고 응답을 누릴 수 있겠죠. 내 마음으로 내 삶으로 언약화와 현장화의 응답을 여러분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은요 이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할게요. 예배를 좀 빨리 끝내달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집중적으로 우리가 말씀 들었어요. 집중을 다해서 여러분 기도 시간 가질 건데 이 앞뒤로 읽으셔야 돼. 여러분 기도할 때 소리쳐서 하래요. 어떻게 하라?
소리쳐서.
네, 부르짖어 기도해라. 이 어원이요, 소리를 쳐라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호흡을 가지고 있는 이유, 찬양해야 될 이유가 있으니까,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으니까, 말씀을 증거할 이유가 있으니까 오늘 이 시간은요 묵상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말씀을 이거 읽어가면서 소리쳐서 읽으시며 또 기도문도 읽으시, 읽으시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예.
네, 저는 눈 뜨고 기도하니까 여러분 누가 입 벌려서 기도 안 하는지 다 보여요. 자, 기도를 많이 깊이 해야 영권이 세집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하나님의 신령이여 정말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눈 뜨고 눈 뜨고 말씀을 읽어가면서 기도문 읽어가면서 소리내면서 읽읍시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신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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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우리 하나님의 언약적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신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신의 성가보다 하나님의 영성을 체험하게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마음을 같이 하기 원하나이다. 주님의 마음을 품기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신령이 역사하셔서 온전한 섬김 속에 주의 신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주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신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주의 성가보다 하나님의 영성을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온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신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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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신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도록 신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우리 하나님 무한대한 영광 하나님 하나님의 영성을 주시며 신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성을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나님이시 할렐루야. 믿음으로 나아가시며 신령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일침 여심 치료하게 하시옵소서. 단순 반복심 좋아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신령이여 정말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성을 점하게 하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영광 시험하시고 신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시험 무한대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기도합나이다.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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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버지 사로잡아 주시옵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시고 기도합나이다. 하나님 시험 말씀에 충만한 주의 성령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성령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시험 중감자 하나님의 영성을 점하게 주시옵시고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생명 되신 주님의 시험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성을 점하게 하시옵시고 기도하오니 아버지 저쪽에 성령 인도 바라며 말씀 인도 바라며 하나님의 영광 시험하시며 성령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합나이다. 내 가운데 역사에 기도합니다. 말씀 가운데 충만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주의 성령의 인도 바라며 말씀 인도 바라며 하나님의 영광 시험하시며 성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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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여 성령이여 정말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오니 아버지 언약적 믿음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성을 시험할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합나이다. 나의 생명 나의 시험 충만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아버지 세계 열방복음화 운동을 펼칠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시험 손을 치면서 하나님의 기도하기 원하나이다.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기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시여 주의 성령의 역사하셔서 아버지 저쪽에 성령 인도 바라며 말씀 인도 바라며 하나님의 영광 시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시험 무한된 영광 하나 주시옵시고 기도합나이다. 성령의 불로 사로잡아 주시오. 은혜의 불로 아버지 사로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시험하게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시험 언약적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주시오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시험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시험 천만 천구천사 충만해 보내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천만 천구천사 충만해 보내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일꾼의 복발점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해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소리 가운데 역사하여 기도합니다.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역사하셔서 아버지 저쪽에 성령의 인도하여 말씀 인도하여 하나님의 영광 시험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령 시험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저쪽에 성령의 인도하며 아버지 말씀 인도하여 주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성령의 조만한 가운데 사람의 영광을 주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모든 흑암의 권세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위하여 샬롬의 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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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살의 날지어다. 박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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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살의 날지어다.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명 운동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여 제자 운동 일어나게 하시고 재생산 운동 일어나게 하시옵시며 아버지 그리스도 온전한 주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기도합나이다. 하나님의 벌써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신도하시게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백삼십육 모든 열정의 그리스도 안에 시도 역사하여 기도합나이다. 이만 삼십육 모든 민족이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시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적인 하나님의 사에서 승리하게 하시옵시고 온전히 자유하게 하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 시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나의 생명 되신 주 삼 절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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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모든 에너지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만 영광 받으시고 주님께서만 찬송 받으시어 아버지, 새 생명의 열매를 남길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새 예루살렘 성의 거룩한 신부로 들어갈 수 있는 어린 양의 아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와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 치유의 복 증거케 하시며 오늘 이 시간 주님께 중심드린 주님의 귀한 백성들의 영과 온과 육신과 모든 전인의 삶 속에 거룩한 신부의 영광을 쟁취할 그 시간표에 이 절에부터 영원 무궁토록 무한대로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